안녕하세요, 로씨입니다. 오늘은 야만용사 분노 수급 방법입니다. 제가 최근에 가장 많은 질문을 받아서 이렇게 영상으로 제작을 했으니 도움이 되시길 바랍니다. 첫 번째는 스킬입니다. 전술적 직결함성을 찍어서 직결함성을 사용하면 이렇게 보신 것처럼 분노를 수급을 할 수가 있습니다. 전술적 도전의 외침을 찍어서 도전의 외침을 사용하면 피해를 받을 때마다 이렇게 분노를 생성할 수 있습니다. 왕성한 분노 패시브 이것도 3개를 찍어서 지금 분노 관리 위상을 사용하시면 상시 강폭화 상태이므로 분노 생성량이 올라가기 때문에 분노 수급이 또 쉬워집니다. 그 다음에 궁극기 기술인 최고의 선조의 기한을 찍어서 선조의 기한을 사용하면 콜릭이 피해를 줄 때마다 또 분노를 생성을 시켜주죠. 두 번째는 존복자입니다. 자, 여기 보시면 처치 시 분노가 있죠. 이거는 뭐 나중에 안 찍어도 되지만 초반에 찍어주시면 도움이 되실 겁니다. 진노 문양도 이렇게 사용을 해줍니다. 이게 극대화 적중 시 분노를 생성하는데 저는 개인적으로 진노 문양이 분노 수급에 가장 큰 영향을 미친다고 생각합니다. 결국 극학이 높아야 극대화가 잘 터지게 되는데 아이템 세팅이 잘 되지 않은 초반에는 극대화가 잘 터지지 않아서 진노 문양의 영향을 잘 받지 못하다가 아이템 세팅이 잘 되는 후반에는 이 진노 문양 덕분에 갑자기 또 분노가 잘 수급이 되고 그렇습니다. 그리고 아까 직결의 함성과 도전의 외침을 통해서 분노를 또 수급을 한다고 했잖아요. 그래서 함성을 자주 쓰도록 함성의 쿨을 또 줄여주는 게 중요하거든요. 작전사령관 문양과 그 다음에 여기에 할복 문양, 요거를 또 사용해서 함성의 쿨을 또 줄여주는 게 또 중요합니다. 여기 보시면 둘 다 재사용 대기 시간 감소가 있죠. 그래서 요거 두 개를 꼭 사용을 해주시는 게 좋습니다. 자, 세 번째는 위상입니다. 분노 관리 위상을 사용해서 상시 강폭화 상태로 만들어서 아까 스킬에서 보았듯이 왕성한 분노 패시브를 3개나 찍어서 분노 수급을 좀 잘 시켜줘야 됩니다. 그 외에 갈증 해소 위상과 그 다음에 개걸스러운 분노 위상, 이것도 뭐 괜찮긴 한데 저는 강폭화 위상을 사용해서 좀 효과를 많이 받았습니다. 이게 강폭화 상태일 때 초당 분노를 6이나 또 얻을 수가 있겠죠. 그리고 외침 강화의 위상, 요것도 상당히 도움이 됩니다. 외침 기술이 활성화되어 있을 때 초당 분노 10이나 얻을 수가 있죠. 마지막으로 담대한 족장의 위상, 요것도 있긴 한데 요거는 외침 기술을 사용해서 쿨을 2초나 줄여주는 그런 위상입니다. 담대한 족장의 위상은 나중에 어느 정도 세팅이 되었을 때 쓰는 위상이고, 초반에는 강폭화의 위상과 그 다음에 외침 강화의 위상, 요거 두 가지를 양쪽에 반지에서 각인해서 쓰시면은 좀 도움이 되실 겁니다.
자, 네 번째는 아이템입니다. 방어구에 보시는 것처럼 초당 분노 옵션을 이렇게 또 챙겨주시면 좋습니다. 근데 이 방법이 엔드 세팅에도 쓰는 방법이라 방어구에서 최소한 한 부위 정도는 챙겨주셔야 됩니다. 그 다음에 무기나 장신구에 처치시 분노 옵션을 챙겨줍니다. 요것도 초반에 좀 도움이 되실 겁니다. 바지를 티보트를 쓰는 방법도 있습니다. 저지 불가시 딜뻥도 되고 그 다음에 분노도 얻을 수가 있습니다. 저지 불가는 직결의 함성을 통해서 얻을 수가 있고, 그 다음에 철갑전사, 요거 보시면은 철갑 피부가 저지 불가를 부여합니다. 이렇게 되어 있죠. 철갑전사 위상을 만약 사용하게 되면 이 철갑 피부를 통해서도 얻을 수가 있습니다. 그 다음에 반지나 목걸이에 자원 소모량 감소 옵션도 있으면은 좋습니다. 자, 마지막으로 이제 이게 제일 중요한데, 별 없는 하늘 반지를 먹게 되면은 한 방에 자원 소모가 무려 50%나 감소가 되기 때문에 지금까지 설명했던 다양한 분노 수급 방법을 한 방에 해결할 수 있습니다. 그래서 결국은 별반지가 답이긴 하죠. 요거를 꼭 먹어야 돼요. 자, 이상으로 분노 수급 방법에 대해서 알려드렸습니다. 도움이 되었으면 하네요. 네, 감사합니다.